요한계시록 7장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6장에서 6개의 봉인이 떼어졌습니다. 이제 7째 봉인이 떼어질 차례이지만 7째 봉인이 떼어지기 전에 요한은 다른 환상을 봅니다. 6장이 누가 이 심판에 버텨낼 수 있겠느냐라는 질문으로 마친다면 7장은 6개의 봉인이 하나하나 떼어질 때마다 일어났던 환상 중에 어린 양을 따르는 사람들, 즉 순교자들과 신실한 성도들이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어떤 상태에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1절에서 8절은 인치심을 받은 14만 4천 명입니다. 요한은 여섯째인 재앙의 환상 후에 네 천사가 땅의 모퉁이에 서서 땅이나 바다나 나무에 바람이 불지 못하도록 붙잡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온 땅에 임할 준비는 이미 다 마쳐졌지만 하나님의 뜻에 의해 현재 유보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보호가 완성될 때까지 재난을 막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심판이 지연되는 것은 인간의 의에 의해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인내에서 비롯됨을 기억해야 합니다. 네 천사와 구별되는 다른 한 천사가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땅과 바다를 해하는 권세를 받은 네 천사에게 우리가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고 큰 소리로 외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능력을 암시하는 한 천사는 네 천사를 압도하는 위엄에 찬 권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스겔 9장 4절에 따르면 예루살렘이 바벨론 제국의 침략으로 완전히 파괴되기 직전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우상숭배가 극심하던 예루살렘에 우상숭배 때문에 슬퍼하고 신음하는 사람들의 이마에 표를 하라고 명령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천사가 하나님의 종들에게 인을 친다는 것은 크게 두 가지 의미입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된 자들에게 하나님의 소유라고 하는 표시를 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다른 하나는 주님에 의한 철저한 보호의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을 치사 하나님의 소유라고 표시한 자들을 눈동자와 같이 지키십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과 하나님의 영원한 신실함과 성실하심으로 지켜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비록 환난을 만난다 할지라도 보호해 주시고 견딜 만한 힘과 지혜를 주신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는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14만 4천 명에게 인을 치십니다. 구약의 하나님의 백성을 가리키는 12지파의 수와 신약의 12사도의 숫자와 이스라엘의 전투기에 편제되었던 군대 단위의 천을 곱하면 14만 4천입니다. 14만 4천 명은 문자적인 육신적인 이스라엘 12지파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새 이스라엘, 곧 교회를 상징합니다. 유대인뿐 아니라 모든 이방인을 포함한 하나님의 구원받은 신실한 백성을 가리킵니다. 이 메시지가 당시 성도들에게 어떻게 들렸을까요? 모든 환난 속에서 자신의 힘으로 믿음을 지키고 구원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구원을 이루어 가신다는 확신이 큰 위로가 되었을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어떤 시험과 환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나를 아시고 기억하고 계신다는 약속을 붙들고 내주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때 승리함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5절에서 8절은 이스라엘 12지파에 인맞은 자가 각 지파에서 12,000명씩 모두 14만 4천명임을 언급합니다. 9절에서 14절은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구원이 있도다입니다. 9절은 이 일 후에로 시작합니다. 이 표현은 시간적인 순서라기보다는 논리적인 순서를 가리킵니다. 요한은 환상 중에 인간들 중에서는 그 어느 누구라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를 보게 됩니다. 이들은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나온 무리입니다. 이들은 의로움과 승리와 축제와 순결을 상징하는 흰 두루마리를 입고 종려나무 가지를 손에 들고 있습니다. 이들은 누구일까요? 거룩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고 천상적 잔치에 참여하고 있는 신실한 또한 참된 성도들의 무리입니다. 이들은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어린 양과 교제하며 경배하고 영광을 돌립니다. 한 목소리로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이라고 찬양합니다. 그 찬양에 모든 천사들과 장로들과 모든 피조물이 참여합니다. 5장에 이어 다시 한번 7개의 단어로 이루어진 최상의 예배, 최고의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장로 중 하나가 요한에게 흰 옷을 입은 자들이 누구며 어디서 왔느냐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요한은 이 사람들은 큰 환난을 겪어낸 사람들입니다. 어린 양이 흘리신 피에 자기 옷을 씻어 희게 하였습니다라고 대답합니다. 어린 양이 흘리신 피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가리킵니다. 십자가에서 희생적인 죽음을 통해 우리의 죄를 씻고 우리를 노예 삼았던 악과 죽음의 세력들을 모두 물리치고 성도들이 승리할 수 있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성도들이 자기들의 옷을 어린 양이 흘리신 피에 씻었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죽음에 동참한 자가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그리스도의 속죄의 정결함을 입고 영원한 생명에 참여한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믿고 받아들이고 고백하는 자요, 날마다 속죄의 은혜에 깊이 젖어 살아가는 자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죄악된 세상을 이기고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찬양할 수 있는 비결이 어린 양의 피로 희게 씻음 받았기 때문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흘리신 보혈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증언하는 것임을 기억하며 오늘도 그 사랑 안에서 참된 안식과 평안을 경험해야 하는 것입니다. 15절에서 17절은 흰옷 입은 자들이 받게 될 구원입니다. 15절은 어린 양의 피에 옷을 씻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하나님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있음을 알려줍니다. 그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을 덮는 장막이 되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장막을 치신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보호해 주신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백성은 다시는 주리지 않고 목마르지도 않고 해나 뜨거운 열기에 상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보좌 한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셔서 생명의 샘으로 그들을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말끔히 씻어 주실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은 비록 고난과 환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죽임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을 붙들 때 절망의 눈물이 아닌 은혜와 감사의 눈물을 흘리게 됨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구원은 오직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과 어린 양께만 있으며 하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구원의 소망임을 선포하며 고난 중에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정결하게 된 자로 불의와 타협하지 않고 신앙의 순전함을 지킴으로 어린 양의 구원과 승리를 찬양하는 천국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